허락해 주시고요. 가급적이면 비디오 on 해 주십시오. 어, 어제 설교 말씀이 보고 믿는다라는 것이지요. 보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저희 얼굴을 보듯이 저도 여러분들의 얼굴을 볼 수 있게, 아니면 좀 카메라를 살짝, 오늘은 얼굴이 영 아닙니다 목사님 그러면 뭐 저는 뭐 삼백육십오 일 영 아니어도 보여주지 않습니까? 영 아니다 싶으면 살짝 틀어주셔도 되니까 여러분 가정을 축복하고 싶은 보는 눈을 가지려고 하는 거니까요. 어, 될 수 있으면 비디오 on 해주십시오. 어, 오늘 이 레위기 이십오 장에 있는 말씀은 일 절부터 얘기한다면요, 희년에 대한 얘기죠. 희년. 근데 이 희년의 얘기가 우리 홍은제일교회와도 겹쳐지면서 우리가 은혜를 좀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희년이라고 하는 것은 안식년을 여러분 일곱 번 보낸 그 다음 해가 희년입니다. 그 오십 주년 애니버서리죠. 이 칠, 칠, 사십구 년이 지난 다음에는 우리가 보고 있는 희년이라고 하는 단어 자체도 여러분 기쁨의, 기쁨의 시간 아니겠습니까? 기쁨의 한 해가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어떤 여러 가지 이 율법상 그 희년의 규례가 이러이러한 것들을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이제는 자세하게 설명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설명 가운데 핵심이 있습니다. 저는 이 핵심이 여호와 앞에 희년의 규정, 약속, 이거는 우리가 지킬 만한 것들일 수 있고 지킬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간과하기 쉬운 게 뭐냐면 이 레위기를 보면서 이제 레위기 얼마 안 남았습니다. 큰 줄기가 이거 있지 않습니까? 여호와가 거룩하니, 하나님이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라고 얘기하면서 일 장부터 십육 장까지는 제사를 중심으로 하나님 앞에 거룩하길 위한 하나님과의 관계성의 거룩을 얘기했다면 십칠 장부터 마지막 장까지는 여러분 인간들 사이의 수평적인 거룩, 그러니까 인간들 사이의 신뢰를, 신의를 지키기 위한 거룩이 뭘까? 부부관계를 예를 들면 성적인 것을 예를 들었죠. 서로 간의 거룩을 위해서는 어느 한쪽도 성적인 부정을 저지르면 거룩은 깨지는 것이다. 뭐 이렇게 저는 쉽게 설명해 드립니다. 여기서부터 인간들 사이의 거룩을 얘기하면서 덧붙이는 게 바로 돈의 문제입니다. 돈과 관련된 거룩이 경건이 연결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저, 그저 돈이 많고 적음에 대한 부분에, 그래 적으면 거룩한 삶이고 부자면 거룩하지 않는 삶이다. 이러한 이분법적인 얘기를 하시는 분이 있다면 그건 성경을 모르는 분입니다.
여러분, 거룩한 부자가 되어야 된다. 담임 목사가 성도들이 그런 축복하지 않습니까? 부자가 되십시오. 거룩한 부자가 되십시오. 그리고 정말 벌어서 뭐 하려고 그러냐라고 하는 부자를 축복하고 싶다면 벌어서 남주려고 부자가 되십시오. 정말 쓰고 남을 수 있을 정도로 정말 풍성하게 쏟아져서, 그리고 그것을 저 수문 아래로 쏟아낼 수 있는 저수지와 같은 풍족함의 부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나에게 있는 많은 것들을 나눠줄 뿐만 아니라 나에게 속해 있는 것들을 어느 순간에는 다 풀어줄 수 있을 정도로 부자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거죠. 왜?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것을 경험했기 때문에 이걸 흘려줘도 하나님은 언제나 채우신 것을 알기 때문이에요. 움켜잡는다고 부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흘려주는 것이 부자의 원리라는 것이죠. 오늘 희년의 원리, 그래서 이 후반전에 나타나는 인간들 사이에 나타나는 거룩을 얘기할 때 희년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이것입니다. 저는 오늘 제가 조금 전에 얘기했던 우리가 거룩한 부자가 되고 하나님 주신 그 부, 하나님 주신 그 영광들, 이것들을 가난한 자들과 함께, 그리고 필요한 자들과 함께, 그리고 매여 있는 자들을 위한 부자와 거룩의 삶으로 바꿔놓을 수 있으면 좋겠다는 것이죠. 자, 희년은 그 안식년에 일곱 번 지난 다음 해라고 했죠. 우리와 같은 오십 주년을 맞이할 때 그럼 무엇을 해야 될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말씀의 연장선상에서 첫 번째 얘기가 땅의 문제였고요. 그리고 집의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돈이에요. 여러분, 경제적인 부를 얘기할 때 이 세 가지가 연결되지 않겠습니까? 현대에도 땅이나 집이나 결국은 현찰, 돈이겠죠. 근데 이것들을 어떻게 희년 때 사용하면 좋겠느냐라고 하는 사실은 실제적인 이야기를 오늘 이십삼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시에 구약의 원리로 이러 이러 이러하다는 것을 제가 반복하고 싶지는 않고요. 핵심은 이거죠. 묶여있는 것들을 풀어주고, 그리고 우리에게 있는, 아니 우리에게 꾸어간 것들에 대한 압박감이 있던 사람들에게 자유를 줄 수 있는 그 풀어주는 변제가 있으면 좋겠다. 뭐 이런 것입니다. 가옥의 문제든 집의 문제든 똑같은 말이군요. 토지의 문제든 가옥의 문제든 돈의 문제든 이 부분에 있어서 희년에는 자유와 풀어줌이 있어야겠다는 것입니다. 참 어렵죠. 여러분, 이게 굉장히 어려운 문제인 것을 현대인들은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이게 결국은 돈 아니, 이게 경제라고 하는 물질의 영역 아닙니까? 어떻게 세입자에게 그저 어, 풀어줄 수 있습니까?
근데 이게 기준이 있습니다. 그냥 다 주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쉽게 얘기하면 딱한 사정이 있다면 정말 그들에게 필요를 정말 줘야 될 수 있는 감동과 그런 은혜가 있고 그 사람에게 이게 정말 필요한 것이라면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다는 것이죠. 원리는 이것입니다. 이 땅에 살아갈 때 우리는요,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내 것인 것 같지만 어쩌면은 내 것이 아니에요. 이 땅의 것은 한정적인 제한된 소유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영원한 소유는 저 하늘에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땅에 우리는 세입자고 나그네고 또 거류민이고 그리고 순례자 뭐 이런 표현들을 하는 것이죠. 우리가 필그림, 우리는 이 땅의 나그네 순례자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 그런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러이러한 것을 주었다면 이것이 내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면 하나님의 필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께서 한 영혼을 위해서 이것을 쓸 수 있다면 내어놓을 수 있는 믿음 안에 거하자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것을 가져가신들 그것을 좋다고 여기시는 게 아니죠. 만물의 주인께서 우리가 많이 하나님 앞에 많이 드린다고 그 많은 가치를 보는 게 아니라 우리가 드리는 그 중심을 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다 가져가시겠다는 게 아니에요. 너희의 거룩과, 여러분 야고보서에도 그랬지만 가난한 자 고아와 과부를 돕는 것이 경건이고 그것이 거룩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우리의 중심에 그래 집이 없는 사람들에게 일정 기간 집을 쉐어할 수 있다면 그것이 거룩이야. 그리고 저 딱한 사정에 월세를 내지 못하는 이 한 달, 마치 코로나로 인해서 이 뭐죠? 이 소상공인들이 월세를 내지 못할 때 이것들을 좀 보전할 수 있는 어떤 정책들을 마련할 수 있는 것, 이것도 거룩인 것이죠. 이것이 정부라고 하는 나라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이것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선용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조건 내어놓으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이 경건과 거룩을 할 수 있는 정말 사람과 타이밍을 맞닥뜨린다면 이것을 하면 이게 거룩이야. 여러분, 바리새인들처럼 그냥 시장 뭐 사람들 많이 있는 데서 기도를 막 이렇게 하는 게 거룩이 아니에요. 중언부언 이렇게 길게 하는 게 거룩이 아니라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여러분, 보는 게 거룩이에요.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고 그리고 흠이 있는 것을 보는 게 아니라 더 아름다운 것을 보는 게 거룩이에요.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범위만큼 그것을 채울 수 있는 게 거룩인 것이죠.
여러분, 새벽을 깨우는 분들이기 때문에 정말 담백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보고 믿는다는 설교를 준비할 때 한 주 동안 정말 고민 많이 했거든요. 혹시 분명히 이것이 뼈가 있는 말처럼 들리지 말게 하시고 또 나에게 하는 말인 것처럼 또 표적처럼 들리지 말게 하시고 정말 우리에게 사도행전을 일, 이, 삼, 사 장 제가 흐름에 따라서 보고 있는데 우리에게 필요한 말씀을 주시는 우리 교회와 그리고 나를 향한 말씀이기를 간절히 바랬거든요. 그래서 한 주 동안 사실 여러 번 원고를 바꾸고 바꾸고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의 주제는 본다는 거였습니다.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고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난 예수님이 여기 여기 내 마음이 그리스도의 집처럼 로버트 멍어가 말했던 것처럼 지금 내가 보고 있는 이 데스크 위에 이 컴퓨터 모니터에도 예수님이 있다, 이런 생각으로 보기를 원했습니다. 가장 큰 핵심은 사람이었거든요. 하나님, 정말 예수 닮은 사람을 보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우리 교인들이 예수 안에서 살아가는 것을 누군가는 보게 하시고 우리 교회의 모습이 정말 이 땅의 빛과 소금의 역할로 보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는 사람이 있기를 바랬거든요. 어제 제가 뭉클뭉클했던 몇 가지 장면에 눈으로 보인 게 있었습니다. 여러분, 재정부에서 헌금을 여러분들이 귀하게 드렸던 헌금을 수납, 정리한 것을 강대상에 올려올 때 제가 눈으로 처음 보는 이런 광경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제목들을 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헌금했던 기도의 제목들은 마지막에 제가 한 번 더 보게 되거든요. 그러면 뭉클뭉클해요. 근데 어제는 올라올 때부터 뭉클했어요. 아니, 이 사람이 이렇지 않을 것 같은데 이렇게 되어진 것을 보는 큰 제목을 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너무 뭉클한 거예요. 아, 보여주시는구나. 보고 믿게 하시는구나. 이런 장면들. 그리고 어제는 뜻밖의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거, 왔다 가신 거예요. 그저 저는 보이지 않았지만 그 마치 사연이 있더라고요. 아, 시간이 촉박하고 여러 가지 사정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 이 집안으로 들어왔다. 교회로 들어와서 예배를 드렸다. 이런 장면들이 몇 장면들이 있었습니다. 보여주신 거거든요. 그리고요, 목사는요, 성도들이 얼굴을 본다니까요. 그러니까 결국은 예배자의 얼굴을 보면 그 얼굴에서 그 은혜를 발견하는 거예요. 마치 이게 반추되어진 것, 튕겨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예배자의 얼굴을 목사가 주목할 수 있는 사이즈가 굉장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보고, 여러분들이 저를 보고, 그러면서 보고 믿는 것이죠. 그래서 성도들이 목사의 삶을 보다가, 목사의 얼굴을 보다가 또 하나님께서 목사의 흠을, 부족을 채워주시는 게 이게 믿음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의 가정을 보면서 하나님, 내가 보고 있는 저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의 빛을 부어주시옵소서. 그리고 변화된 가정을 제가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거예요.
제가 어떤 장로, 어떤 분에게는 그랬습니다. 보면 모르겠습니까? 믿으세요. 제가 사기꾼도 아닌데 제가 한번 말하면 제가 지킵니다. 그러나 제가 이러이러한 결정을 하는 것은 저의 유익이 아니라 교회의 유익이고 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몇 번 몇 번 곰씹고 결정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반드시 이루어 가실 거거든요. 우리의 생각보다 더 좋은 곳으로 만족해 하실 그 타이밍이 있어요. 지금 준비하고 있는 임직식의 문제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이번에 준비되어지 않았던 사람들의 곧 되어질 그 시간이 여러분 뻔한 내 계산 안에 멈추지 마세요. 아, 뭐 삼 년 만에 하나 보구나, 뭐 사 년 만에 하나 보구나, 이번에 안 된 사람은 어떡하지? 다, 다 준비되어 있다니까요. 하나님께서 이미 약속했던 시간과 그 계산이 있기 때문에 그냥 저는 그대로 가는 거예요. 그걸 보고 믿으시라는 거예요. 오늘 제가 희년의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얘기하는 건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습이 무엇일까라는 것입니다. 그걸 꽉 잡고 사는 삶보다 손을 놔라. 그리고 흘려줘라. 그 flowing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흘려줘라. 그러면 네가 그것들을 꼭 잡고 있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너희 인생 가운데 부어줄 것이다. 이게 사실은 희년의 약속이에요. 여러분, 안식년이라고 하는 것이 일곱 번이면 희년이라는데 안식년의 첫 번째 규례가 뭐냐면 쉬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제가 육 년이 지나고 칠 년째 되는 시간에는 그냥 손을 놓고 어디 가버릴까도 생각하고 있어요. 이게 사실은 법이거든. 이게 안식년의 규례거든요. 칠 년째 되는 날에는 목사도 쉬라. 왜 쉬라는 줄 아세요? 더 설교 준비하고 더, 더 말씀 준비하고 그리고 신학적인 틀을 잡고 막 이런 시간을 가지라는 거예요. 여러분, 거기에는 막 머리가 복잡해지는 겁니다. 야, 내가 자리를 비고 떠나버리면 내 자리를 다른 자리로 채우면 어떡할까? 이런 고민도 하는 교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쉴 겁니다. 떠나버릴 겁니다. 그냥 손을 놔버릴 겁니다. 왜냐? 이제는 세울 사람이 있기 때문에. 없어도 할 사람이 있기 때문에. 막 이런 생각까지 하죠. 제가 지금 이랬다고 떠나겠다는 건 아니고 만약에 이런 규례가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안식년이 일곱 번 된 완성된 숫자의 오십 년이라면 풀어주고 떠나게 하고 쉬게 하고 멈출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는 것 뭘까요? 자꾸 힘을 빼라는 것입니다. 힘을 빼고 놓아라. 그저 토지, 집, 돈 이것만 놓는 게 아니라 우리의 마음. 여러분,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이렇게 얘기했을 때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요. 땅의 문제는 결국 마음의 문제로 시작하는 거예요. 네 마음이 조금 좀 풀어져야 돼. 네 마음이 풀려야지 이것들을 내어줄 수 있고, 그리고 그 온유한 마음이 있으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했던 예수님의 복이 임하는 것이에요. 이 마음이 꽁해 있으니까 복을 못 받는 거예요. 온유하게 하나님 주신 것도 하나님 또 하나님께서 또 내어놓으라면 주시고 그리고 또한 또 채우고 이것들을 반복하는 것이죠.
왜요? 너 한번 생각해봐. 네가 집 없이 살았던 거 기억해야지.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네가 사백삼십 년 동안 무려 애굽의 종살이를 했던 네가 이제는 좀 집을 가지고 땅을 가졌다고. 그래, 너희 동족이 이 땅 없이 집 없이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데 네가 그냥 모른 척 할 거야? 여러분, 이것이 구약의 적용점입니다. 사백삼십 년 동안 땅 없이 집 없이 그렇게 돈 없이 그렇게 비참한 세월을 살았던 너희들끼리 이거 못 나눠줘? 이거 배려 못하는 거야? 여러분, 제 수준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이런 거예요, 지금. 그렇다면 오늘 우리에게 뭘까? 마지막 적용점 뭘까? 여러분, 이 말씀으로 오늘 마치겠습니다. 성경 말씀 마지막 구절 삼십팔 절, 아니 오늘 읽었던 삼십팔 절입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며 또 가나안 땅을 너희에게 주려고 애굽 땅에서 너희를 인도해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이거 보세요. 출애굽하게 하신 것도 하나님, 가나안 땅을 너희에게 주신 분도 하나님, 이거예요. 이거니까 너희의 하나님께서 거룩을 얘기할 때 거룩이 뭐냐? 고아와 가난한 자와 압제당하는 자를 살피는 거예요. 그저 당신의 재산을 내어놓으라는 게 아니라 사정을, 어려운 사정을 알게 되었을 때 여러분 아멘 하세요. 내가 마음에 감동이 와서 이걸 할 수 있는 기회가 왔을 때는 I got it 하면서 딱 잡으세요. 그리고 그거 흘려줘 보세요. 하나님 앞에 내어놓아 보세요. 이게, 이게 바로 오병이어의 축복이에요. 이게 하나님께서 얘기했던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흔들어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축복을 경험하는 거예요. 나는 이 자리에는 우리 사랑하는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의 가정이 정말로 희년의 기쁨을 누리고, 여러분 흘려준다는 것은 있다는 거 아닙니까? 정말로 저수지처럼 채워져 있다는 거 아니에요. 나는 당신들 이 광복절 아침에 당신들 가정에 희년의 기쁨을 누리는 주인공의 가정이 되기를 원하고, 여러분들의 자녀와 후손들이 내가 누리지 못한 광야의 시간을 채우고도 남는 가나안의 젖과 꿀이 흐르는 복을 누리는 인생 되기를 원하고, 우리의 자녀들이 후손들이 꿔주는, 꿔서 누리는 인생이 아니라 나눠주고 흘려주는 인생 되기를 진심으로 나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여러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땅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고 그저 하나님 나에게 맡겨주신 이 많은 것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리고 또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경건을 위해서 흘려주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이것을 고정했더니 하나님께서 더 흘려주기 위하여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인색한 인생 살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넉넉하게 부어주신 은혜를 아버지 나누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향해서도 아버지 하나님, 그리고 성도들을 서로를 향해서도 아버지 하나님 먼저 줄 수 있는 복된 축복으로 인도하여 주시옵고, 우리의 가정과 지금 불빛이 비춰지는 그들의 가정에 자녀들 후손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넘치는 젖과 꿀이 흐르는 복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보고 믿는다고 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장로님의 가정이 복받는 걸 보십시오. 권사님의 가정이 복받는 것을 보시고 우리 집사님의 성도님들의 가정이 은혜 가운데 있은 것을 보시옵소서. 보게 하여 주시옵고 보는 믿음으로 또 누군가에게 우리가 복음의 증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여러분 주님 이름 부르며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축복이 흘러 넘치기를 이 광복절 아침 다시 한번 구하겠습니다. 주님 부르고 함께 기도할 때 제가 여러분들의 기도를 또한 드리겠습니다. 주님 부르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이여, 주이여, 주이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 이 새벽에도 최재신 전사님, 한은영 권사님, 황경순 권사님, 최희선 집사님, 김수현 집사님, 김현희 집사님, 이원숙 권사님, 정원숙 권사님, 정현숙 권사님, 안성아 집사님, 고현숙 권사님, 이승호 집사님, 박창기 사모님, 김준대 권사님, 김현희 집사님, 양호숙 권사님, 양경호 권사님, 김영목 장로님, 김덕수 권사님, 그리고 정현옥 권사님, 하정남 권사님, 김항사 집사님, 임재현 집사님, 백도선 집사님, 하정자 권사님, 김하준 어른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의 땅과 그리고 우리의 삶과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을 드립니다. 하나님이 맡아주시되 하나님 우리에게 더 좋은 것으로 날마다 공급해 주시기에 아버지 하나님 내가 나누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교회가 아버지 교회를 위하여 아낌없이 헌신하는 성도들로 모여 있습니다. 이 새벽을 깨우는 분들이 그런 모범이 되시는 분들입니다. 아버지 교회를 위해서뿐만 아니라 목사를 위해서도 그리고 성도들을 위해서도 이제 우리의 믿음이 믿지 않는 사람들을 향해서도 우리가 가진 것들을 나눌 수 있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마음의 감동이 올 때 긍휼하심이 있어서 선교사를 돕고 아버지 힘든 교회를 돕고 아버지 저희 형편을 돕고 주저하지 않고 나누는 마음을 주셨사오니 그런 가정에 그런 아버지 성도들에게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어제 우리 홍은제일교회에도 보고 믿는다라고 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겪어 아버지 그리고 코로나 확진으로 자택격리로 아버지 교회 나오지만 못한 분들이 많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버지 또 다른 사람들로 또한 채워주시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날마다 날마다 보여주시고 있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를 좋은 교회를 뛰어넘어 위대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위대한 교회로 쓰시고 우리 교회를 통해서 결국 보고 믿는다는 사람들이 늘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 보고 믿고 장로 보고 믿고 권사 보고 믿고 집사 보고 믿고, 이것이 세속적인 말이 아니라 우리의 경건과 거룩을 통해서 아버지의 복음이 증거되고 나타나는 역사 있게 하여 주셔서 내 가까운 사람들이 결국은 예수 안에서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특별히 이 나라와 민족 불쌍히 여겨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여야 간의 첨예한 대립과 갈등 언제까지 이 조선의 역사가 끊이지 않게 이 분열의 역사로 가는 것 아버지 내버려 두지 마시고, 또한 이 분단 조국을 그냥 내버려 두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북한을 아버지 주체 사상이라고 하는 우상으로부터 하나님께서 파하시고 아버지 한 나라 한 백성들이 하나 되는 역사 하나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한국교회도 본질에 집중하게 하시고 우리 교회가 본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들도 본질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 앞에 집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저런 인간의 생각은 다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고 빛 대신 진리 대신 예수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성도의 가정에 어려움이 있습니까? 하나님, 경제적인 부분들 하나님 채우고도 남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것이 아니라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고백들이 있습니다. 십일조의 고백을 하나님 귀하게 받으시고 아버지 내 창고에 내가 부어서 넘치지 않는지 한번 시험해 보라고 했던 십일조의 고백을 귀하게 받으시고, 또 아버지요 건축헌금, 선교헌금, 오병이어헌금, 주정헌금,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드리는 헌금, 어제는 아버지요 아버지 하나님께서 교회를 향한 목사를 향한 큰 위로의 마음을 주셨사오니 그 손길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피택을 앞두고 임직을 앞두고 있는 백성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목사가 기도했던 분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로 인해서 확진으로 인해서 그리고 가족의 확진으로 인해서 염려하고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유월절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망의 권세가 비껴갔듯이 아버지 코로나가 확진이 돼도 아버지 그것이 감기인 것처럼 지나가게 하여 주시옵고, 또한 이 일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여호와 이레로 채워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어려운 일들이 연이어 있다. 그것이 연단이 마침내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라. 이 신앙의 고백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아버지 첫사랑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고, 잃어버렸던 믿음의 영역들이 다시금 보는 믿음 안에 들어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보고 그 말씀을 다시 한번 곰씹고 그 말씀을 보여주는 또 다른 신앙의 도구로 사용케 하여 주시옵소서. 여기에 빛을 밝히고 있는 사랑하는 새벽의 기도 용사들의 가정에 하나님 더 큰 강력한 은혜의 빛을 주시고, 아버지 특별히 그 은혜의 빛이 치유의 빛이 되게 하여 주셔서 내 머리에서 발끝까지 몸을 고쳐주실 뿐만 아니라 마음의 병도 고쳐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믿습니다. 믿습니다. 아멘.